심카드랑 저거래.
Chocolate free. Chocolate free.
<laughs> 괜찮아, 나 죽을 것 같아.
Delicious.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집트 사람들 믿지 마세요. 다
오늘은 어, 저희 배가 수에즈 운하 통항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지날 수에즈 운하는요, 어, 지중해와 홍해, 인도양을 연결시켜주는 운하인데요. 이집트 시나이 반도 서쪽에 건설된 세계 최대 운하라고 합니다. 운하라고 하면은 어, 내륙에 땅을 파서 인공적인 수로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배는 거기를 이제 통과할 거고요. 그리고 이 운하가 천팔백육십구 년도에 지어졌다는데, 와, 이 통항이 엄청 많이 받아먹겠다 지금까지. 여튼 저희가 통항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에즈에 도착하면은 어, 줄 맞춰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앵카 받고 여기서 좀 기다려야 합니다. 내일 새벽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자, 수에즈에 도착하니까 이제 잡상인들이 배에 올라오려고 합니다. 뭘 가지고 올라올까요? 이야, 여기 오니까 대빵큰 카케리도 있고 저기 잠수함도 있고 배가 많네요. 오자마자 영업합니다, 이 아저씨들. 심카드랑 저거렛
Chocolate, Doritos. No, sir.
잡상인 올라와서 영업 중입니다. 야, 초콜릿 how much? 초콜릿 how much?
No problem. Free. Chocolate free. Chocolate free.
<laughs>
I got it, got it.
심카드 how much?
Twenty dollar.
Twenty dollar?
Okay, I give you one five. One five.
One five?
Yeah, eight G B.
Eight G B?
Yes, for uh, too much.
I think 서비스 서비스?
Chief engineer. Okay, two visa, chief engineer.
Two 서비스?
Two visa, chief engineer.
아, two
SIM card or change? Change or money?
money.
Okay, this one, two, three, four, five.
아, 아, 아.
Yeah. What you have more?
How much this one? Five.
Ten dollar each.
Ten dollar each.
Fifty dollar. Yeah. It's not very.
음. Yeah.
This is scrap, my friend.
아, this one almost new one, you know.
No, no, this, I am scrap man. No like new scrap.
아, 그 죽여준다.
You know everything.
통과할 때
죽여주는 삼항사 <laughs> 머리 스타일.
수에즈 스타일입니다.
<laughs> 아, 수에즈 스타일. <laughs> 꺼놓을까? 이거 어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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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카.
어, 이거 어때? suez canal 시계 어때?
어, 느낌 있는데요? 어, 느낌 있는데요?
느낌 있어?
네, 여기 별도 하나 박혀 있고.
어, <laughs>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그래, 이런 건 맛있어.
그런 거 맛있어요?
네, 이런 건 맛있습니다.
어.
Delicious.
<laughs> <laughs> 잡상인인 것 같은데요? <laughs> 협상 중.
Including 배터리?
야, 서비스, this one too 서비스에 서비스. 서비스.
Show me, show.
배터리 오십 불 준다길래 그냥 과자 열 박스랑 바꿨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수에즈 운하 통과할 때 우리를 도와줄 쪼매난 보트입니다. 이 보트랑 보트맨 몇 명 타가지고 어, 도와줄 겁니다. 배 몇 대 올라올 줄 알았는데 배가 콩만 해가지고 한 대밖에 안 올라왔네요. 들어가는 중. 저 멀리 줄 서서 가는 중. 운하를 지나고 있습니다. 옆에, 바로 옆에 땅이 보이네요. 저기 이집트. 이야, 화질 안 좋다. 저기 앞에부터 줄 맞춰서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장관이네요. 뒤에도 배들이 지금 보이는 것만 두 대 따라오고 있네요. 저기 알 수 없는 그림도 그려놨어요. 누굴까?
이집트 초콜릿을 먹고 배탈이 난 기관장이님입니다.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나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아, 삼기사가 질려버렸습니다.
이집트 사람들 믿지 마세요. 다 사기꾼들이에요. 아,
이집트 사람은. 아,
내가 좀 지독한 놈들이에요. 지독한 놈들.
지독한 놈들이야?
예.
빠니 보틀의 마음을 알았어?
예, 아.
<laughs> 지금 약 네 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조금 넓은 곳으로 왔네요. 군함도 지나가네. 이번에 올란 잡상인은 좀 퀄리티가 있는 걸 들고 올랐네. 히보씨한테 뭐 사줄까? Totally forty?
Forty, yes.
Forty.
Yeah. Total.
Total forty.
I give you ten ten dollar discount.
Ten dollar discount?
Yes.
괜찮겠지? 오씨, 무섭게 생겼는데? 이 독수리가, 아, 이게 개멋있는데 너무 비쌀 것 같아.
Choose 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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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ece.
지금 큰 손이다. 아,
ولا خلينا نشرب معاك.
Any.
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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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ece.
아, this one 해야겠다. This one.
Okay, take seventy.
어.
Very good your item. <laughs>
Okay.
찍, 찍어서 사진도 하나 찍어줘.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선 크레인으로 저 lineman들 보트 내려줍니다. 내려갑니다. 이제 다 왔다는 소리죠. 쟤네들이 집에 간다는 건. 자, 시동 걸었어. 자, 저희 배는 열두 시간 동안 수에즈 운하 잘 통과했습니다. 아까 산, 어, 아이템들을 언박싱을 좀 해볼까요? 먼저 냉장고 자석 두 개, 그리고 서비스로 받은 이 친구 하나 더, 그리고 이거 먹을 거 두 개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나중에 먹방 해보려고요. 히뽀씨한테 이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 더 주고 냉장고 자석 하나 줄라 했는데 이 두 개가 무섭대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남을 것 같은데, 어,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댓글 <laughs> 남겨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